뭔가 아까 근데 아까 그 직스 솔킬 딸 때부터 상혁이 형이 계속 뭔가를 이제 메이킹 하려고 하는 그게 경향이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움직임 같은 게 콜이 없어도 움직임만 보면 알거든요. 이제 거의 저는 이제 뭔가 뭘 하려 하는구나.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느끼고 있었거든요. 이때부터. 아까 딱 이때 탑 탑에서도부터 이때부터 뭔가 또 사일러스 주, 나는 이때 여기를 안 보고 있어. 난 여기를 안 보고 있어. 여기를 보고 있어. 여기 보고 있는데 딱 사일러스 집 끄는 순간부터 지금 무슨 꿍꿍이가 있구나. <laughs> 내, 내가 무슨 꿍꿍이가 있구나. 이제 뭔가 이제부터 슬슬 얘기가 나와. 애쉬 궁 각 보면서 이제 미드 본다. 갔어. 갔는데 애쉬 궁 빗나가고 빗나가서 이제 뭔가 사일러스가 갑자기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부터 갑자기 살짝 볼게 해가지고 나는 여기서 라칸 궁 뺏은 순간 무조건 직스랑 스몰더한테 뭔가를 받겠구나. 여기서 라칸 궁 뺏었잖아. 라칸 궁 봤잖아. 라칸 궁 보자마자 뭔가를 바로 하겠구나 싶어서 그냥 직진해서 바로 궁풀 박아. 나도 이미 라칸이 사일러스가 직스랑 스몰더한테 닿기 전에 레나타 궁 모션 봤죠 방금. 궁 모션 지금. 아 뭐 어쨌든 동시에 가긴 했네. 대상혁이긴 하죠 이 판은.